태어날 때부터 산에서 살아온 이 청년의 이름은 성길이라오. 산짐승처럼 조용히 숲을 다니며 약초를 캐다가 가끔 마을에 내려와 약재나 산나물을 팔곤 했지. 남루한 옷차림을 하고 산을 오르내리는 그를 사람들은 산촌놈이라며 무시했으나 그는 아주 선하고 의로운 사내였다오. 성길은 빈민촌에 아픈 이가 있다는 얘기만 들리면 깊은 밤을 틈타 조용히 집 문 앞에 약초꾸러미를 놓고 왔거든. 때문에 빈민촌의 사람들은 이름 모를 귀인에 대해 입을 모아 칭송했다오. 이런 좋은 일을 하는 성길이는 산속 움막에서 어미와 둘이 살고 있었는데 그의 어미 또한 사람들을 돕는 일에 인색하지 않았다오. 성길이 왔니? 예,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그래, 오늘은 황씨 아재 댁에 들렀고. 예, 문 앞에 몰래 약재를 두고 왔습니다. 잘했다, 우리 성길이. 에휴, 이리 속 깊고 듬직한 아이를 사람들은 어찌 몰라주는지. 어미는 착한 성길이 얼른 좋은 짝을 만나기를 바랐으나 당초에 중매 서려는 사람이 없어 속이 상했지. 산까지 들어와서 살겠다는 처자가 없기도 하거니와 산 아래 마을 사람들은 화려한 것을 동경하고 있었으니 그럴 수밖에. 성길이 살던 의주 백마산 아래에는 중강이라는 마을이 있었다오. 조선과 청의 국경 근처에 자리한 이곳은 청나라의 문물이 가장 먼저 도착하는 마을이었소. 공식적인 외교 사절단이 지나는 길목인 동시에 활발한 사무역이 이루어지는 장터가 들어선 곳이었기에 이 마을에 처음 발을 디딘 타지 사람들은 이곳이 정말 조선인지 고개를 갸웃거릴 정도였다오. 청나라와의 교역이 잦은 만큼 신기한 것들이 가득했는데 거리에는 화려한 비단이 넘실거렸고 가게마다 분과 연지, 온갖 반짝이는 사치품들이 넘쳐났지.
기녀들 사이에서 시작된 유행은 곧 부잣집 규수들에게 번져갔다오. 잡화점과 분전으로 몰려가 화장품이며 옷감, 장신구를 사기 위해 몰려들었고, 저마다 더 곱게, 더 화려하게 꾸미려고 애썼던 거요. 그래서인지 다른 마을 사람들은 중강을 미인의 고을이라고 불렀다오. 허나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거라. 그 고운 얼굴 위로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다는 것을 말이오. 처음에 쓰러진 여인은 기녀 홍매였다오. 화려하고 생기 넘치던 그녀는 어느 날부터인가 원인 모를 무력감에 시달리더니 이내 총기 넘치던 눈빛마저 흐려진 거요. 처음엔 그저 몸살이려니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며칠이 지나자 두꺼운 분칠 아래로 핏기 없는 창백한 얼굴이 드러났고 붉던 입술이 파래지더니 손끝은 마른 가지처럼 떨렸다오. 초선이도 그러하대요. 이젠 물도 못 삼킨다고. 홍매를 시작으로 이름난 기녀들이 차례로 자리에 눕고 끝내 숨을 거두는 이까지 나오자 사람들은 그것을 돌림병이라 부르며 공포에 질려 달아났으니 한때 흥청이던 기방골목은 이내 먼지만 날리는 적막한 곳으로 변했다오. 그러나 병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는데 장날마다 고운 자태를 뽐내던 다른 여인들까지 하나둘 자리에 눕기 시작한 거라. 그들의 병세 또한 기녀들과 다르지 않았고 말이오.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의주 목사는 연일 이어지는 흉사에 골머리를 앓고 있었다오. 이보게, 이게 정녕 돌림병이란 말인가? 나리, 아무래도 단순한 병이 아닌 듯하옵니다. 마을에서는 고운 여인들만 골라 해코지하는 악귀가 씌었다는 흉흉한 소문이 파다하옵니다. 민심이 두려움에 떨고 있으니 용한 만신을 불러 굿이라도 한판 벌여야. 이런 이런! 관원된 자가 이성으로 사태를 파악해야지. 어찌 무속에 기대려 하는가? 백성이 죽어나가는데 굿판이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이야? 당장 병의 원인을 제대로 규명해 오게! 의주 목사는 책상을 내리치면서 크게 호통을 쳤다오. 그런데 그때 의주 목사의 집에서도 일이 터진 거라. 곧 혼례를 앞둔 외동딸 연희가 쓰러진 거요. 물론 의원은 진맥을 하고는 원인을 통 모르겠다며 고개만 저었고 병은 갈수록 악화되고 있었지.
연희는 본디 빼어난 미모로 이름난 교수여서 여러 사대부가의 선비들이 혼인하고 싶어할 정도였다오. 그래서 고르고 골라 출세길이 열린 어느 선비를 혼처로 정했고 달포 뒤에 혼례식을 앞두고 있었던 거요. 그런데 신랑 쪽에서는 일방적으로 파혼을 통보해왔고 의주 목사는 격노했으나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다오. 파혼의 모욕감보다 하루하루 쇠약해져가는 딸을 지켜보는 공포가 훨씬 더 컸기 때문이었지. 딸이 갈수록 병세가 악화되자 의주 목사는 제정신이 아니었다오. 여봐라! 당장 만신을 불러라! 굿판을 벌이던 날 작두 위에 올라 신들린 듯 몸을 떨던 무녀가 비명처럼 외쳤다오. 악귀로구나. 이 마을 여인들의 얼굴에 악귀가 깃들었다. 너무 고와서 귀신이 질투한 게야. 살 길은 하나뿐이야. 이곳을 떠나 더 높은 곳으로 보내야 해. 그날 밤 의주 목사는 어떻게든 딸 연희를 이 마을에서 멀리 보내 병을 낫게 하리라 마음먹었지. 곧 그의 수하들은 백마산 높은 곳에 요양하기 좋은 장소가 있다는 것을 알아냈는데, 오래전부터 약초꾼 모자가 살고 있으니 때마다 탕약을 대기해도 좋을 것이란 의견이었지. 그 말에 의주 목사는 즉시 사람을 보내 백마산에 초가집을 짓게 했고 연희는 그곳으로 옮겨진 거요. 의주 목사는 성길의 어미에게 돈을 쥐어주며 부탁했지. 내 여식을 잘 부탁하오. 약초꾼이 탕약 다리는 것이 무의 큰일이라고 이러십니까? 소인은 그저 정성을 다할 따름이니 마음만 감사히 받겠습니다. 성길의 어미는 한사코 돈을 마다했다오. 그리고 정말로 성길의 어미는 정성을 다해서 연희를 챙겼지. 성길이 또한 연희를 위해서 산을 누비며 더 좋은 약초를 찾아다녔고 늦은 밤에도 탕약에서 피어오르는 김은 멎을 줄을 몰랐다오. 덕분에 연희는 안정을 찾아가고 일어나 앉아서 이야기도 나눌 수 있을 정도가 된 거라. 몸이 한결 가벼워진 연희는 오랜만에 거울을 들여다보았수.
하지만 거울 속에 비친 얼굴은 한때 중각마을의 복사꽃이라 불리던 예전의 모습이 아니었지. 어휴, 얼굴에 핏기가 하나도 없으니 꼭 산 송장 같구나. 연희는 서랍에서 연지통을 꺼냈다오. 그것은 청나라에서 들어온 물건으로 여인들 사이에서 유행하여 장터에 있는 분전에서 꽤 비싼 값을 주고 샀던 기억이 났지. 입술에 연지를 찍어 바르자 입술이 붉어지면서 한결 생기 있어 보였다오. 때마침 성길이 탕약을 들고 방으로 들어왔는데 연지를 보며 물었지. 이 붉은 것은 무엇입니까? 아, 이건 연지라는 거예요. 이렇게 입술이나 뺨에 살짝 바르면 얼굴이 한결 생기 있어 뵌답니다. 어때요? 화사해 보이죠? 성길은 연지통을 조심스레 집어올려 코에 가까이 대보았소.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도 향으로 구분할 줄 아는 그였지만 그것의 냄새는 이상했던 거요. 게다가 빛깔은 선명했으나 어딘가 이물스럽고 자연의 색이라기엔 너무 또렷하고 완강하여 궁금증이 일었지. 그래서 성길은 연지통을 들고 곧장 장터의 분전을 찾아갔다오. 어르신, 혹시 이런 연지를 만들어 파십니까?
헤헤, 그건 청나라에서 들어온 거지. 난 받아서 파는 것뿐이네.
그럼 이 붉은 빛깔을 무엇으로 내는지는 아십니까?
들은 말로는 주사를 곱게 갈아 만든다더군.
주사요?
그렇다네. 그것 때문에 변질이 되지 않고 오랫동안 이쁜 색이 나는 거지. 특히나 최근에 들어온 연지들은 붉은 빛이 짙고 오래가서 그런가 불티나게 팔린다네.
그제야 성길은 오래전 기억이 불현듯 떠올랐다오. 어린 시절 아버지를 따라 깊은 산속에 갔을 때의 일이었지. 붉은 빛을 내는 보석 같은 돌덩이를 발견한 어린 성길은 아버지에게 물었다오.
우와, 아버지, 돌에서 신기한 빛깔이 납니다.
그 붉은 것은 주사라는 것이다. 안료와 약재로 쓰인단다. 허나 그 독성이 아주 강하여 과하게 쓰면 신경계 독성, 중독 증상, 심한 경우 죽을 수도 있으니까 사용할 때는 매우 신중해야 하느니라. 잘 쓰면 약인 것이고 과하게 쓰면 독인 것이지. 그때의 기억이 겹치자 성길의 등골이 서늘해졌소. 그리고는 온 마을을 뒤지며 병든 여인들에 대해 조사를 했지.
마침내 병의 원인을 밝혀낸 성길은 서둘러 관아로 달려갔다오. 그러나 의주 목사와 관리들의 반응은 싸늘한 거라. 세상에 분과 연지를 바르고 병을 얻었다는 소리를 누가 믿겠는가? 그런 궤변은 집어치우시게! 의주 목사는 팔짱을 낀 채 냉소를 흘렸고 부하들은 비웃듯이 입꼬리를 올렸다오. 그러나 성길은 절박한 마음으로 이야기했지.
병에 걸린 이들은 모두 기녀들과 부잣집 아씨들 뿐이었습니다. 값비싼 사치품을 살 수 없는 하녀들과 빈민촌의 여인들에겐 아무 일도 없지 않았습니까요?
의주 목사는 허를 찔린 듯이 잠시 말을 잇지 못했으나 끝내 약초꾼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오.
곧 궁에서 특별히 급한 내의원 나리가 올 것이다. 그때가 되면 알게 될 터. 너는 그만 물러가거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성길을 돌려보냈던 거요. 마침 이튿날 내의원이 마을에 도착하여 관리들에게 이것저것 물어보았고 병자들을 살펴보고 하는 말이, 이 병은 순광 중독 증세 같소.
실은 약초꾼 하나가 비슷한 말을 한 바 있습니다.
에? 그가 무어라 하였소? 의주 목사가 성길이 했던 말을 그대로 전하자 의원은 병자들이 쓰던 연지와 분을 가져오게 했다오. 그리고 독을 검사하는 은막대로 찔러보았는데, 아, 글쎄 은막대기가 시커멓게 변하는 게 아니오. 그 사내의 말에 이치가 있소. 연지에는 주사가 들어가고 분에는 탄산납이 들어간다오. 둘 다 수은광으로 몸에 쌓이면서 중독이 되어 병을 얻은 것이오. 이리하여 성길이 원인을 밝혀낸 덕분에 처방과 약이 바뀌게 되면서 여인들의 병세도 나아지기 시작했다오. 연희도 빠르게 건강을 회복했고 며칠 뒤 의주 목사가 직접 산으로 그녀를 데리러 올라왔지.
얘야, 신랑집에서 사람을 보내왔단다. 이제는 혼례를 올리자는구나.
그들은 아무 일 없다는 듯 다시 혼사를 정해왔으나 연희는 단호하게 말했다오.
아버지, 그 사람은 제가 아프다는 이유만으로 가차없이 등을 돌리고 일방적으로 파혼을 한 사람입니다. 그런 신의 없는 사내와 어찌 한평생을 함께하란 말씀이십니까? 저는 제 목숨을 구한 분들 곁에 남고 싶습니다.
자고로 사내 대장부란 큰 뜻을 품어야 하거늘 고작 약초를 캐고 사는 놈과 어찌 살겠다는 것이냐?
이 큰 산만큼이나 성길이는 마음이 넓은 사람입니다.
아픈 이가 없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그의 꿈이지요. 그것이야말로 진정 크고 값진 것이 아니겠습니까? 한낱 벼슬에 비할 바가 아니지요.
의주 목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오. 딸의 말은 한치의 틀림도 없는 사실이었으니 말이오. 그래서 그는 결국 못 이기는 척 딸과 성길의 혼례를 허락했지. 혼례식 후에도 성길의 생활은 예전과 다름이 없었다오. 망태를 지고 산을 오르며 묵묵히 약초를 캤고, 밤이 되면 병든 자의 문 앞에 조용히 약을 놓고 오는 것이 일상이었지. 성길의 선행을 알고 있던 연희가 어느 날 성길이에게 이야기했다오.
서방님, 세상에는 아픈 사람들이 정말 많지요?
그렇소. 이렇게 한 집씩 돌아다니며 도와주기엔 세상에 아픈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소.
제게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들어보시겠습니까?
그런 방법이 있소?
예. 돈이 많으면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아, 당장 많은 돈을 어디서 구한단 말이오.
제 이야기 좀 들어보셔요. 여인들은 누구나 예뻐지고 싶어 합니다. 서방님께서 몸에 좋은 재료로 화장품을 만들어 장터에 내다 팔면 분명 많은 여인들이 좋아할 겁니다. 거기에서 벌어들인 돈으로 더 많은 이들을 도우면 되지 않겠습니까?
다음 날부터 성길과 연희는 산에서 난 천연 재료들로 분과 연지를 만들고 얼굴에 바르면 촉촉해지는 미안수와 면고도 만들었다오. 그리고 장터로 가지고 나가서 여인들을 모아놓고 직접 시연을 하는 거라.
자, 여기 이 물건들은 저희 서방님이 산에서 나는 귀한 약재로 만든 것들입니다. 얼굴빛을 맑게 하는 미안수와 살결을 부드럽게 하는 면고를 바르면 얼굴에서 반지르르 광이 나지요. 그리고 천연 벌꿀과 잇꽃으로 만든 연지는 입술을 촉촉하게 하고 색이 아주 곱답니다. 다 먹을 수 있는 재료로 만든 것이니 안심이 되지요. 그렇다고 먹지는 마셔요. 피부에 양보하셔요.
여인들은 웃음을 터뜨렸고 장터는 금세 활기를 띠었지. 그날 성길 부부가 내놓은 화장품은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고, 다음 장날에는 아침부터 여인들이 몰려들어서 너도 나도 성길 부부가 만든 것을 사려고 아우성이었다오. 소문을 듣고 먼 고을에서 찾아온 사람들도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였지. 그리하여 두 사람은 모은 재물을 헛되이 쓰지 않고 굶주린 아이들과 병든 이들을 돌보며 살아갔다오. 모든 생명이 본연의 건강함을 누리길 바라는 성길이 부부의 선행으로 그 마을은 건강한 장수 마을이 되었다는 이야기라오.
이야기값은 구독과 좋아요면 된다오. 그럼 다음에도 우리 주막에 또 놀러 오시구랴.